네, 안녕하십니까. 미래새한 감정평가법인의 김정규 평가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차근차근 이렇게 준비 와서 지금 이 단계까지 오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아마 제일 관심이 좀 많으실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이제 추정분담금, 분담금 확정은 나중에 에, 되지만 지금 사업 초기에 에, 조합 설립하기 전에 내 분담금이 얼마 정도 나올지를 알아야 어, 사업 진행 여부가 아마 의사결정하시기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런 절차를 이제 법적으로 규정을 하고 있고요. 어, 일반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상의 재건축 재개발은 이미 법에서 이렇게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내용하고 저희 가로주택 정비사업, 모아주택사업 같은 경우는 어떻게 또 규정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절차로 흘러가는지 좀 말씀드리고요. 어, 이번에는 뭐, 어, 용역 자체가, 어, 추정분담금 자체가 지금 아직까지 진행된 건 아니기 때문에, 어, 개략적으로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어, 큰 플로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어, 말씀드리기 전에 저희 회사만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국내 대형 평가 법인 중에, 어, 규모가 일 위고요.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어, 유일하게 팔백억 이상, 어, 매출 올린 이제 일 위 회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정비사업 관련해서 추정분담금과 감정평가, 어, 법적 근거에 대해서 이걸 왜 하는지, 어, 실질적으로 왜 하는지와 그리고 법적 규정은 있는지, 에, 꼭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서 보시면 이제 절차가 굉장히 좀 복잡합니다. 일반 재건축 재개발 절차가 이렇게, 에, 쭉 흘러가, 흘러가고 있고요. 어, 저희가 이제 모아주택 같은 경우는 절차가 많이 간소화됩니다. 이 중에서 거의 많은 부분이 생략돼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일반 저기 재건축 재개발에서, 어, 오른쪽 왼쪽에 보이는 표가, 아, 이 사업 기간 내내 이루어지는 감정평가 내용입니다. 아, 감정평가 내용이고요. 저희는 이제 사업 초기에 조합 설립을 하기 전에 여기 추정분담금이라는 절차를 하게 됩니다. 어, 이 부분은 감정평가는 아닙니다. 아, 그렇지만, 아, 토지동 소유자분들이 내가 이 사업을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내 분담금이 얼마 정도가 될지를 알아가는 과정으로, 어, 컨설팅 용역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그 모아주택은 아시겠지만 이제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모여져서 하나의 타운으로 형성돼서 이렇게 사업을 진행합니다. 가로주택 정비사업은, 어, 절차가 앞서 보신 그런 긴 절차가 아니고 앞에 있는 이런 그 정비 기본 계획이나 추진위원회 설립이 이제, 어, 삭제가 되어서 절차가 간소합니다. 바로 조합 설립해서 진행할 수 있고요. 아, 그러면, 어, 추정분담금이라는 절차가, 아, 과연 법적으로 있냐? 아, 추정분담금이라는 게 이제 그런 거죠. 어, 내가 만약에 살고 있는 집이, 예, 내가 오억짜리 집인데 분담금이 이억이 나왔다. 그러면 칠억이 투자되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나중에 내가 분양받을, 받고 들어갈 아파트가 칠억이 안 된다. 그러면 사업하기는 힘들 거고요. 근데 칠억이 아니고 십억이 된다더라. 그러면 어, 칠억에서 십억 아파트가 되는 거니까 삼억 정도의 프리미엄이 생깁니다. 그죠? 어, 이럴 경우에 사업이 진행하게 되니까 이런 의사결정의 판단에 도움이 되고자 이런 추정분담금 절차를 가져오고 있고요. 이 법적 근거는 어, 이렇게 크게, 어, 서울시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어, 크게 이렇게 네 덩어리의 규정들이 있습니다. 어, 요 빨간색 빼고 나머지 세 개는, 어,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이라고 해서, 어, 도정법, 일반 재건축 재개발 정비사업이 이제 기본적으로 따른 일반법입니다. 어, 요 내용 보시면, 어, 어, 요 내용은 뒤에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서울시 조례에서 추가적으로 이제, 에, 각 시도마다 조례가 있는데요. 도시 및, 어, 주거환경 정비 조례가 있는데 서울시, 어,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 조례 팔십 조 일 항에서는, 어, 이런 내용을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추진위원장 또는 조합임원은 조합 설립 동의 시에, 에, 동의시로부터 최초로 관리처분 계획을 수립할 때까지 사업비에 관한 한, 아, 동의를 받고자 하는 경우에는, 아, 추정분담금 프로그램 등을 통해서 토지 등 소유자에게 개별 통보해야 한다. 그러니까 서울시에서 업무 보실 때는 이런 절차를 무조건 거쳐가야 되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사업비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어, 조합 설립할 때, 분양 신청할 때 다 저희가 이제 법으로 아예 규정이 되어 있고요. 요 규정을 왜 넣냐면 요 사업비가 통지가 되는 게 있습니다. 주민들한테. 이때는 이제 사업시행 인가 고시, 사업시행 계획 인가 할 때 저희가 이제 사업비를 구체적으로 이제 알려드리게 되는데, 그때도 이런 추정 분담금을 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 규정은 서울시만 있기 때문에 일반 지방 그 지자체들보다는 저희가 한 번 더, 한 번 더 분담금을 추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세 가지, 어, 이외에 하나 최근에, 에, 작년에 이제, 어, 법 구조에, 요 법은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입니다. 요 법 구조에, 에, 하나가 더 들어가 있습니다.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법 구조에 보시면 기존에는 조합 설립할 때 주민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내가 사업을 해야겠다, 법적 단체를 만들어야겠다, 이때부터 이제 분담금을 알려주고 미리 알려주고 동의를 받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거는, 어, 이거는 요것도 좀 늦다, 좀 더 빨리 하자, 좀 더 미리미리 하자. 그래서, 어, 지금 재건축 재개발 같은 경우는 정비 계획이라고 합니다. 아, 이 구역은 용적률이 어떻게 되고 건폐율 어떻게 되고 그 임대 아파트가 몇 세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국공유지 기부채납 어떻게 되고 이런 큰 틀을 결정하는 정비 계획 수립할 때 한, 미리 어, 이거보다 더 빨리 한 번 더 추정 분담금을 하자고 이렇게 법이 작년 하반기쯤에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부터 이제 시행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조합 설립하기 전에, 어, 법 삼십오 조 십 항에 보시면 추진위원회는 조합 설립에 필요한 동의를 받기 전에, 조합 설립 동의를 받기 전에, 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정보를 토지 등 소유자에게 제공해야 된다. 그리고 법 칠십이 조에 보면은 나중에 이제 그 절차가 진행돼서, 어, 설계도 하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분양 신청을 받을 때, 분양 신청할 때 본감정평가사들이 나와서 본평가를 하는데 그 평가하기 전에 한 번 더 추정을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앞서 보신 바와 같이, 어, 조례에 여기 사업비에 대해서도 개별 통보하게 되었는데 요 절차는 사업시행 계획 인가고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서울시는 총 세 번의 법으로 이렇게, 아니, 규정상 이렇게 하게 돼 있고요. 추가로 또 법이 들어가서, 어, 정비계획 수립할 때도 한 번 더 해라. 총 네 번을 이렇게, 예, 재건축 재개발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기존에 도정법에 있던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이제 빠져나왔죠. 그 빈집법이라 빠져나왔는데 우리가 해당되는 법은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입니다. 이제 요 법에서 이제 올해 시행령이 바뀌었습니다.
어, 올해 시월 십팔일 날, 어, 개정했고 십구일 날 바로 시행입니다. 그 다음 날부터 시행을 했고요. 그 내용에 보시면 이십 조에 조합 설립 인가 등의 절차 해가지고요. 법 이십삼 조 일 항부터 사 항까지 규정에 따라 조합 설립에 관하여 토지 등 소유자에게 동의를 받아야 할 사항은 다음과 같다 돼 있고요. 다음에 각 사항을 토지 등 소유자에게 서면으로 제공해야 된다. 이렇게 또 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호에 보시면 토지 등 소유자별 분담금 추산액 및 산출 근거, 앞에 있던 내용 그대로 들어왔죠. 그러니까 지금 가로주택 정비사업 저희 모아주택 같은 경우도 어, 조합을 본격적으로 설립하기 전에, 어, 추정 분담금을 만들어서 내 집이 내가 이십 평 들어갈 때, 삼십 평 들어갈 때 내가 분담금 얼마를 내야 되는지 개략적으로 추정합니다. 어, 실제로 이제 뭐 사, 오 년 뒤에 아마 뭐 오, 육 년 뒤에 입주를 하겠지만, 어, 지금 이제 그걸 미리 예상해서, 어, 가져가는 거고요. 근데 이제 이 부분에 좀 조심해야 될 게, 이게 이제 제가 사실은 일 년, 이 년 뒤도 사실 예측하기 힘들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시점에서 모든 최상의 자료를 가지고 분석해서 이 정도가 추정이 된다고 보는 거, 거고요. 절차가 진행됨에 따라서 설계도 바뀌고 구체적으로 이제 또 업체들마다 계약을 할 거 아닙니까? 이제 큰 계약이 나면 시공사라든지 뭐 설계사라든지 큰 회사들 계약할 때마다 그 비용들이 이제 결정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분담금들이 조금씩 계속 바뀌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은 서울시의 일반적인 기준 하에서 비용이라든지 그 다음에 분양가라든지 이런 걸 추정해서 저희가 추정을 해드리는 거고요. 사업이 진행되면서 아까 보셨지만 절차별로 여러 번 또 통지를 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요 추정분담금 절차를 법적 규정대로 거치고 앞으로 나갈 때마다 아마 조합에서 아마 이런, 어, 알려주는 또 내용들을 아마 충분하게 또 하지 않을까 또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제 법 규정은 있는데, 그럼 이렇게 어떤 업체가 와서 주로 이제 평가 업체들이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본평가, 평가를, 어, 법에서는 감정평가사들로 하게, 하게, 하게끔 하게 규정이 돼 있기 때문에 이 추정도 사실 평가사들이 하는 게 좀 더 정확하지 않겠냐 해서 저희 평가 법인들이 많이 일을 거의 다 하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이 내용은 잠깐 어떻게 되는지, 그냥 평가업체들이 그냥 추정이 좀 끝이냐, 어, 그 부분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서울시에서는, 어, 전문업체 용역을 맡기긴 했지만 한 번 더 검증을 받는 절차를 받, 받습니다. 검토를 한 번 더 맡기는 거죠. 서울특별시 추정분담금 검증제도라는 걸 만들어 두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검증 프로그램이, 어, 저희 같은 경우 서울시 같은 경우는 이제 정보몽땅 클린업 시스템이라고 요 사이트에서 모든 정보를 이제 공개를 합니다. 아, 하게 되기 때문에 여기 아마, 어, 지금 이제 그 가로주택 정비사업 같은 경우도 아마 이제 공지를 하고 있으니까 요 사이트에 가시면 사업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그 다음에 아까 분담금 수준 같은 경우도, 어, 지금, 어, 추정할 수 있을 걸로 판단합니다. 어, 서울시만 있냐? 아, 그건 아니고요. 요 페이지가 각 지자체들입니다. 왼쪽이 경기도 지알이에스라고 하는 경기도 추정분담금 시스템, 그 다음에 인천광역시, 부산광역시, 광주광역시, 대구광역시, 예, 전부 다가 추정분담금을 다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서 제가 제도적으로 제가 말씀을 좀 드렸고요. 어, 두 번째는, 어, 분담금 산정을 왜 하는지, 예, 이게 이제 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잠깐 이론적으로 잠깐 좀 설명을, 어, 짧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어, 쉽게 말씀드리면 이게 재건축이나 개발 사업이지 않습니까? 저희가 만약에 이제 A라는 사람, B라는 사람이, 예, 각각 토지를 백 평씩 들고 있어요. 어, 내가 백 평, 이 옆집도 백 평.
이 두 분이 에, 재, 재개발 사업을 합니다. 어, 그, 그 땅이 각각 오억씩이라고 가정을 해보면, 어, 일반 재건축 그 사업하고 재개발 사업하고 저희가 동일합니다. 거의 보시면 어, 오억짜리 두 분이 백 평, 백 평, 이백 평 가지고 사업을 하니까, 어, 지금 전체가, 어, 십억짜리 땅입니다. 그죠? 십억짜리 땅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어, 아파트를 짓고 뭐 하는 겁니다. 그죠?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그러면 십억짜리 땅에서 이분들이, 어, 조합을 설립하고, 어, 만들어서, 어, 은행에서 대출합니다. 대출해서 시공사도 뽑고 설계사도 뽑죠. 그 비용이 한 십억 정도 들어갑니다. 그죠? 새 건물 질 때, 예, 지면 그럼 총 이분들이 들어간 돈은, 어, 이십억이 되는 거죠. 이십억. 어, 이해되시, 되시죠? 이십억이 들어갔고 이, 이 이십억을 투여해서 나중에, 어, 건물을 짓고 보니, 어, 이 건물이 만약에 이십억짜리가 된다. 아, 팔아봤더니 경기가 좀 안 좋아서 이십억 됐다. 그렇게 하시면, 어, 이 두 분들은 사실은 이제 명목적으로는 사업 손실은 없는 단계입니다. 요걸 저희 일반 정비 사업에서는, 어, 비례율 백 퍼센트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마 용어가 이제 좀 생소한 게 한 다섯 가지 나오는데요. 요 내용은, 어, 재건축이든 재개발이든 모아주택이든, 어, 무조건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아, 제가 이제 뒤에 계속 설명을 드릴 거고, 어, 지금 살고 있는 집, 제가 앞, 앞에 이제 이 오억짜리 두 개 땅이라고 말씀드린 이 살고 있는 집을 개발 사업하기 전이라 그래서 종전자산 겁니다. 종전자산. 아, 그러면 이 개발해서 나중에 신축에 있는 아파트가 생기면 그걸 뭐라 그러겠습니까? 종전자산 반대니까 종후자산 그러겠죠. 그러니까 지금, 지금 살고 있는 집에 대한 종전자산을 나중에 감정평가사들이 평가를 해줍니다. 지금 저희들은 이제 오억이라고 그냥 추정을 했지만 우리 주, 주민들끼리는 나중에 감정평가사 객관적으로 평가해서 이건 오억짜리입니다. 이렇게 판단을 내려주는 거죠. 그걸 종전자산 감정평가. 아, 그 다음에 나중에 신축이 되게 되면 요 신축도 조합원 분양가는 일반 분양가하고 똑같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아, 아, 되면 안 되겠죠. 그죠? 저희가 조합원이고 저희가 사업 시행자인데 일반인한테 피를 붙여가지고 비싸게 파는데 조합원들이 똑같이 비싸게 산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죠? 조합원들은 원가로 거의 분양을 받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원가를 배분을 해드려야 되죠. 분양가로서. 그죠? 총 사업비 원가가 있으면 땅값하고 건물값 가격이 있으면 그 부분을 이제 조합원들별로 이십 평 가져가는 사람, 삼십 평 가져가는 사람 배분을 해줘야 될 거지 않습니까? 그걸 종후자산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종후자산 평가는 일반 분양가가 아니고 조합원 분양가를 평가하는데 원가를 베이스로 두고 저희가 세대별로, 타입별로, 층별로 금액을 다양하게 해서 평가를 해드립니다. 뒤에 제가 예시를 보여드릴 거고요. 그래서 종전자산, 종후자산. 그래서 종전자산 총액하고 사업비용, 공사비하고 합친 금액하고 나중에 이제 종후자산, 나중에 분양할 그 아파트 합계가 똑같으면 사업 수익률이 똔똔이 되는 거죠. 비례율 똔똔이 된다. 사업 수익률이 백 퍼센트. 그러니까 어, 여기 이십억 들어갔고 신축도 팔아봤더니 이십억이다. 조합원한테도 팔았고 일반한테도 팔고 하죠. 그죠? 근데 이제 팔아봤더니 이십억이다 그러면 아, 똔똔이 되니까 이때는 비례율 백 퍼센트, 사업 수익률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가 두 배가 됐다는 소리가 아니고 똔똔이 됐다는 소리입니다. 근데 일반 사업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삼십 퍼센트 이익이 생기죠. 아, 그러면 이 두 분이 나눠 가질 겁니다. 그죠? 이 두 분이. 아까 오억짜리 땅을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신데 똔똔이면 그냥 뭐 네 돈 내 돈 없지만 이 오억짜리 이 두 분이 이 사업을 했더니 삼억이 생겼어요. 그럼 얼마씩 나눠 가집니까? 그죠? 오억, 오억이, 오억이니까 반반이죠. 그죠? 삼억이 남았으면 반반씩 일억 오천씩 나눠 가지겠죠. 이해되십니까? 아, 여기 이제 개발 이익인 거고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이, 이, 이 두 분이, 아, 내가 신축에 들어가려면 내가 분담금 오억을 내야 돼. 이렇게 했을 때 만약에 일반 분양 수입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오억 내셔야 돼요. 그죠? 아무 수익도 없으니까. 근데 이 사업을 했더니 이익이 생겼어요. 팔아봤더니 비싸게 팔아서 일억 오천만큼은 내가 이익이 생겼지 않습니까? 그럼 내 분담금은 오억이 아니고 오억에서 일억 오천을 뺀 게 내 분담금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이해되시죠? 그러면 삼억 오천만큼만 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분양 수입이 많으면 많을수록 내 분담금이 줄, 줄게 되고, 그러면 투자성이 좋아지는 거죠. 그죠? 아까 제가 모두에 말씀드렸지만 내 집값에다가 분담금 합친 게 내 투자금이 되니까 인근 아파트하고 비교해 보시면 좀 더 좋은 그런 사업성이 나온 게 나옵니다. 그럼 요 상태를 가지고 어 저희가 뒤에 보시면 아, 비례율이 나옵니다. 비례율. 요거 이제 산식으로 되어 있는데 단순합니다. 그냥 수익률이에요. 보시면 항상 수익률은 뭡니까? 내가 들어간 게 얼마인데 얼마 남았어 이거지 않습니까? 이 내가 들어간 돈이 아까 분모가 들어갑니다. 밑에. 아까 오억짜리 두 개죠. 그죠? 십억 된 거. 십억 분에 내가 십억을 이 옆집하고 내가 투자해가지고 종잣돈으로 넣었어. 이렇게 된 거죠. 그 남는 돈 얼마입니까? 아까 위에 보시면 총 이십삼억짜리가 생겼죠. 그죠? 이십삼억이 생겼고 이십삼억에서 아까 보시면 공사비 은행에서 돈 빌려가 십억 썼죠. 그죠? 그러면 요 비용을 뺐더니 여기 수익이 되는 거죠. 그러면 백분의, 아니, 천분의 천삼, 천삼백에서 백삼십 퍼센트. 그래서 이제 삼십 퍼센트가 수익이 생겼으니까 아까 보시면 십억 투자해가지고 삼십 퍼센트 수익률이니까 삼억이 생긴 거죠. 어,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이 수익률을 저는 비례율 그럽니다. 비례율. 어, 비례율. 어, 그러면 아까 제가 오억 분담금에서, 어, 내 지금 그, 어, 어, 개발 이익을 일억 오천을 뺐는데 그냥 오억에다가 이 삼십 퍼센트 수익률을 그냥 엎, 엎쳐줘 버려요. 일 점 삼 배를. 그죠? 오억에다가 일 점 삼 배 하면 어떻게 됩니까? 육억 오천 되죠? 육억 오천. 그죠? 내 재산이 오억짜리가 아니고 육억 오천이 되는 겁니다. 아, 그걸 권리가격 그래요. 그러니까 개발이익을, 어, 개발, 개발 그 분담금에서 까는 게 아니고 내 자산, 내 재산에다 붙여주는 거예요. 그냥. 너는 오억짜리가 아니고 그냥 일억 오천 개발이익을 넣어준 거예요. 더. 그죠? 예, 그렇게 되는 게 권리가격입니다. 그럼 내 분담금 어떻게 산정이 되냐? 내 조합원 분담금은 조합원들이 원가로 평가한 분양가 있을 거 아닙니까? 신축 분양가에다가 아까 종전자산 오억짜리에다가 아, 뒤에다가 내 일억 오천을 빼주는 게 아니고 내 오억에다가 일억 오천을 붙여주는 겁니다. 곱해가지고 일 점 삼 배를.
아, 요렇게 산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합원 분담금은 조합원 분양가에서 그걸 종전자산 권리가격 그럽니다. 종전자산 가액이 아니고 종전자산 권리가격, 요 비례율이 사업 수익률이죠. 수익률을 곱한 걸 내 권리란 겁니다. 내가 이 가로주택의 사업에 모아주택 했기 때문에 내 이익이 생겼으니까 요만큼을 엎쳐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종전자산, 종후자산, 그 다음에 비례율, 그 다음에 권리가격, 분담금, 요 다섯 개만 기억하시면 앞으로 이 모아주택 사업뿐만 아니고 재건축, 재개발, 앞으로 다른 사업들, 뭐 리모델링이든 모든 사업들 다 통용되는 거 얘만 아시면 다 가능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예를 잠깐 들, 들어보면은, 어, 만약에 내 평가 금액이 십억이다. 아, 숫자를 그냥 단순하게 해서 제가 이렇게 했고요. 어, 십억인데 이 사업 수익률이 백, 백십 퍼센트다 그러면 내가 서른네 평 아파트를 배정받는다 그러면 이때 조합원은 십삼억짜리 분양가가 되고 일반인들은 십오억이 됩니다. 그러면 내 권리가격은 십억이 아니고 감정평가 십억이 아니고 백십 퍼센트 합친 십일억이 되는 거고요. 내 분담금 어떻게 되냐? 일반 분양가로 분양받는 건 아니니까 싸게 십삼억에서 이 권리가격을 빼면 이억이 분담금이 되는 겁니다. 그럼 내 투자 수익은 어떻게 되냐? 이때 일반적인 정상적인 시세는 십오억이니까 십오억에서 내가 들어간 돈 다 빼면 되죠. 십억짜리 아파트 빼고 내 분담금 빼고 했더니 삼억이 남는 겁니다. 아, 요런 구조로 사업성 검토를 하시면 이제 앞으로 다 해결이 되는 거고요. 요걸 개별적으로 제가 통지를 하는 절차를 가져갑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 세 가지입니다. 요인이 에, 종전자산, 그 다음에 종후자산, 그 다음 공사비, 요 세 가지를 가지고 제가 사업 전체, 사업지 전체를 기준으로 분석을 하게 됩니다. 그럼 종전자산부터 한번 어떻게 추정하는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화면은 이제 서울시에서, 어, 그 정, 어, 추정 분담금을 하기 위해 매뉴얼을 만들었어요. 그 이렇게 해라, 이렇게 이제 매뉴얼이 됐습니다. 그 내용 보시면 지금, 지금 살고 있는 저희 그 등촌 모아주택에 뭐 단독도 있고 빌라도 있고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추정을 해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내용을 보니까 어, 첫 번째는 이제 공시가를 써, 이렇게 돼 있어요. 공시가는 저희가 아시다시피 시세보다 많이 싸죠, 그죠? 이게 시세만큼 안 가지 않습니까? 그럼 내 재산이 너무 헐값으로 인정되니까 이거는 no. 일단 이렇게 해도 되긴 되는데 no. 두 번째는 공시가에서, 공시가가 보시면 뭐 빌라도 있, 어, 저기 단독도 있고 상가도 있고 주상용도 있고 다 마-, 다 다르죠. 근데 대로에 붙은 것도 있고 안쪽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빌라도 이제 공, 공동주택 공시가격이 다 있지 않습니까? 이게 층별로도 다 다르게 나와 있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어, 가격 수준은 낮은데 전체적으로 밸런스는 몇십 년 동안 맞춰놓은 거예요. 국가에서 세금 내기 위해서. 그죠? 뒤쪽 땅은 앞쪽 땅보다 싸야 되는 거 싼 거고, 상업용은 주거용보다 비싸고, 이런 격차들이 수십 년 동안 맞춰놨기 때문에 걔만 십 퍼센트로 이렇게 덜 올리는 겁니다. 그죠? 그걸 보정률 그럽니다. 그래서 공시가격에다가 시세 보정률을 곱한 가지고 이제 가격을 추정한다. 아, 요게 좀 합리적성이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감정평가를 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평가 수수료가 많이 들죠. 본평가가 나중에 있는데 지금 조합 설립도 하기 전에 미리 평가를 다 해버린다. 아, 이런 조합들은 제가 한 번도 아직 못 봤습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매뉴얼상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가 돼 있는데 주로 하는 게 사실은 이 번입니다. 그냥 이제 공시가격 기준해서 보정을 하는데, 그게 이제 만약에 균형이 깨져 있는 데들은, 어, 여기 검증하는 저기 평가사들이나 이런 분들이 검증위원회에서도 좀 조정을 시킵니다. 이건 너무 공시가 좀 잘못 들어가 있어. 이런 거 좀 조정해. 이렇게 한 것들 좀 보정을 하게 되고요.
이건 말씀드리지만 평가 금액이 아니고 내 재산 아니고 지금 조합 설립하기 위해서 개략적으로 추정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이제 초반에 이거 가지고 이제 너무 민감하게 받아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큰 틀에 봤을 때 이게 사업이 가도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그걸 보는 단계니까 이제 요 단계에서 내 재산은 이렇게 평가가 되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종전자산 감정평가는 어떻게 하냐? 아, 요거는 뭐, 어, 어, 넘어가겠습니다. 시간이 좀 부족하게 하니, 예, 다음에 기회가 되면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종후자산 수입은 어떻게 추정하냐 한번 보겠습니다. 어, 저희가 사실은 사이트가 사실은 여기 그 산을 끼고 오른쪽에 편에 있고요. 구호선 등촌역이 있고, 어, 서쪽에 저희가 화곡동하고는 결이 좀 다릅니다. 아, 제가 이제 많이 보시겠지만, 어, 위치상으로는 가깝지만 좀 결이 다르다고 좀 보고 있고요. 우측으로 바라보이는데 가장 가까운 데가 이게 목동, 어, 지금 열세 개, 열네 개 신시가지 단지가 있고요. 그 다음 여의도, 마포, 공덕, 신도림, 영등포까지. 아시겠지만 여의도권은 지금 그 브라이튼이라고 이제 예전에 엠비씨 개발했던 그, 어, 주상복합 같은 경우는 지금 임대후 분양이죠. 어, 평당 분양가가 일억입니다. 그죠? 어, 지금 아마 분양을 내년에 아마 후년에 진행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가격대가 지금 넘사백입니다. 그리고 목동 같은 경우도 뭐 다양하게 서쪽에서는 제일 랜드마크죠. 어, 랜드마크고 여기도 최소 팔천에서 아마, 어, 일억 이상 가지 않을까. 아, 지금처럼 잘 흘러간다고 하면. 어, 근데 저희 사이트가 사실은 어, 요 부분은 이제 향후에 제가 좀 더 디테일한 자료를 가지고, 어, 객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위치상으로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구호선 황금 노선이 다 지나가죠. 여의도부터 강남까지. 그죠? 이런 지역이 사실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신축이 되면 이천 세대가 넘어가죠. 그죠? 그러니까 따로따로 개발하게 되면 몇백 세대 그냥 나올 아파트까지는 아니지만 그런 단지지만 모아서 시너지가 나는 겁니다. 하나의, 에, 타운으로. 그래서, 어, 효과가 굉장히 좋은 분양가를 나중에 나타낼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종후자산 수-, 어, 수입을 추산할 때 항목이 이렇게 많습니다. 아, 나중에 이제 사업을 하시게 되면, 어, 어, 모든 수입을 다 이 수입으로 다 집어넣습니다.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종후자산, 조합원 분양가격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일반, 일반 분양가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임대 아파트도 있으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일반 땅도 있으면 땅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상가는 빠졌는데 상가도 들어갑니다. 상가도 들어가고, 기타 뭐, 어, 이런 수입들이 있으면 제가 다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걸 합쳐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그, 어, 산식에서 왼쪽 상단에 있는, 그죠? 어, 사업 총 수익에 들어가는 이 항목들입니다. 그죠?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나중에 조합원 분양가는 어, 지금 종전자산은 나중에 이제 건축 심의를 받으면 건축 심의 고시, 어, 그 건축 심의를 받은 날을 기준으로 제가 평가를 하게 되고요. 지금 평가하는 건 아닙니다. 이제 조합 설립도 되기 전이니까 나중에 그 시점에 매매되는 그 기준으로 내 재산을 평가를 하게 되고 향후 뒤에 있겠죠. 그 다음에 조합원 분양가는 어, 분양 신청 만료일, 그래서 나중에 이제 관리처분 계획 수립할 때 그 날짜를 저희가 기준해서 어, 분양 신청하는 날 마감일을 기준해서 저희가 분양가를 또 산정을 해드립니다. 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아까 걱정하시는 거, 어, 진짜 그러면 일반 분양가하고 조합 분양가 싸게 다르게 격차가 다르게 평가하는 거 맞냐? 아, 봤을 때 여기 이 법이 지금 좀 바뀌긴 했습니다. 정비 조례를, 조례도 일종의 법입니다. 그죠? 저희가 법규성이 있는데 이 조례에 보시면, 어, 이천십팔 년도 요 삼월 이전까지는 이 법이 있었어요. 뭐냐면, 어, 어, 재건축 재개발할 때 분양 예정 대지, 그러니까 분양 예정 대지는 신축하는 아파트 이 소리거든요. 신축하는 아파트는 어떻게 평가하냐 물어봤더니 봤더니 공동주택 같은 경우에 사업 시행자가 제시한 원가, 사업 시행자가 조합이죠. 조합이 제시한 원가, 원가를 기준으로 감정평가 이 인 이상의 감정평가의 평가액으로 결정한다. 아예 명시적으로 원가 기준을 하게 됐어요. 왜냐하면 내가 조합원이 내가 주인인데 피 다 붙여가지고 살 이유가 전혀 없죠. 그죠? 제일 저렴하게 땅값하고 공사비 그냥 로, 로, 작은 그, 그 원천적인 금액 그대로 제가 이제 나눠가지고 배분 받는 겁니다. 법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뭐 나중에 사업 리스크가 생기면 주민들 리스크도 좀 비용으로 들어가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사업에 들어가는 비용을 이제 배분하는 개념이다. 그래서 저희가 분양가 상한제가 없기 때문에 주변의 집값이 진짜 분양할 때 타이밍이 좋아가지고 비싸게 팔 수 있다. 그럼 그대로 팔 수 있습니다. 아, 따로 제재가 없으니까. 그래서, 어, 요렇게 조합 분양가는 싸게 요렇게 할 수 있겠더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그 조합원 분양가는 어떻게 산정하냐 보시면 저희가 주거환경 영향평가를 그래서, 어, 컴퓨터 쓰리디 시-, 시뮬레이션을 합니다. 저희가. 그래서, 어, 일조라든지, 에, 조망이라든지 소음이라든지 프라이버시, 층이라든지 향이라든지 요렇게 다 뭐 소음 같은 경우는 데시벨로 표시를 하고요. 일조 같은 경우는 내 거실에 앉았을 때 나중에 신축했을 때 내 상황을 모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런 업체에서 이미 모델링을 다 해가지고 내가 거실에 앉았을 때 실제로 내가 하루 일조가 두 시간 삼십 분이 도-, 들어오는지 한 시간 십오 분이 들어오는지 열 시간이 들어오는지 다 체크가 됩니다. 호별로. 그죠? 요 데이터들은 나중에 다 조합에 비치가 돼서 다 볼 수 있어요. 보시면 창이 어떻게 앞에 view가 어떻게 나오는지 다 나와요. 아, 보시면 그 값을 제가 다, 아, 고려해서, 아, 금액을 내다 보니까 각 층별로 각 호별로 금액이 다 다릅니다. 그 효용에 맞게 분양가 산정이 되는 거죠. 내가 들어가서 들어가는 위치에 맞끔, 그러니까 같은 층이지만 얘는 남향이고 얘는 성향이고 얘는, 얘는 남서고 얘는 서향이지 않습니까? 분양가 다 달라야 되겠죠, 그죠? 근데 이걸 똑같이, 예, 보통 보면 이제 몇 층부터 몇 층까지는 똑같은 분양가 이런 거 지금 없어요. 그러니까 내, 내 효용에 맞게, 예, 내 분담금을 낸다. 아, 이 또 아까 말씀드린 이 금액 총액이 다 원가인 거죠, 사실 원가. 원가를 이렇게 합리적으로 배분을 해주는 거예요, 그죠? 어, 남쪽 가는 사람하고 북쪽 북향 보는 사람하고 똑같이 분담, 분양가 내면 안 되겠죠, 조합원들이. 그래서 이렇게 종후자산 평가는 하더라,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정비 사업비 관련해서는 어, 서울시 클린업 시스템에 총 오십구 개, 육십 개 정도가 이렇게 항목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걸 나중에 추정 분담할 때 인근의 서울시의 일반적인 저희 규모급의 기준에서 제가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시공사 도급 공사비, 그죠? 지금 많이 올라간다 걱정하시는데 지금 현재는 어떻게 되는지도 다 분석해서 검정인에 거쳐가지고 통과된 금액으로 비용이 확정이 이제 비용이 추정이 됩니다. 그 나머지 이제 뭐 영업 보상비라든지 설계비 이런 것도 쭉 들어가고요. 예시만 보여드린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요게 요렇게 이제, 어, 홈페이지에 가서 이렇게 또 입력하는 것도 있습니다. 아, 정보몽땅에서.
아, 그래서 이제 그러면 아까 이제 종전자산, 종후자산 사업비가 나왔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요 안에 산식을 돌려보니까 비례율이 몇 프로 딱 나오겠죠? 어, 비례율은 사실은 뭐 중, 어, 비례율보다도 분담금이 사실은 중요합니다. 사실은 비례율은 수치적으로 조금씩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분담금은 어떻게 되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중에 저희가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다시 보시면 지금 이제 유형이라는 거 첫 번째는 단독주택, 뭐 두 번째는 뭐 빌라 아니면 상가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당신 종전자산은 얼마고 요걸 비, 비례율 곱했더니 권리가격이 얼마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선택한 아파트가 이십 평이고 뭐 삼십 평이다 그러면 그때 분양가는 얼마가 됩니다. 그러면 이 분담금 어떻게 됩니까? 내가 분양받고자 하는 분양가에서 이 조합원 권리가격 빼면 나오겠죠. 이십 평대 갈 때는 얼마, 삼십 평 갈 때는 얼마 나오죠. 환급받는 분도 계실 거고 아파트 한 채 받고 돈도 받고, 어떤 분은 아파트 하나 받고 돈 좀 이렇게 부담하고, 요렇게 이제 항목별로 나옵니다. 나오고 이건 이제 개별적으로 이렇게 통지문이 다, 아, 나가는 걸로 보시면 돼요. 그죠? 통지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요거는 법 규정에 맞게, 예, 저희가 이제 진행을 할 거고요. 어, 이렇게 분담금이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개발이익을 극대화하려면 마지막으로 어떻게 좀 해야 되냐? 아까 제가 뭐 짧게 모두에 말씀드렸지만, 어, 결국은, 어, 내 아까 지금 내 개발 그 부담금은 사업비를 그냥 배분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냥 시공사 공사하신 거 그냥 내가 그대로 이제, 어, 배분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아까 배분하는데 다만 일반 분양 수입이 아까 삼억이라고 생겼지 않습니까? 이익이 생기니까 내 분담이 확 줄었죠. 그럼 결국은 이익을 키우는 게 답인 겁니다. 그죠? 이익을 키우려고 그러면 매출을 키우든가 비용을 줄이든가 그 두 가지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 항목을 보시면, 자, 분양 수입을 극대화하려고 그러면 단하게 이제 분양 물량을, 물량을 올리든가 단가를 올리든가, 그죠? 물량을 올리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용적률 연면적하고 상관이 있습니다. 용적률 연면적이 분양하는 면적을 기준을 잡는 겁니다. 그죠? 고, 그에 따라서, 어, 우리 아파트 단지는 일반 분양 아파트를 면적을 한 만 평 정도 할 수 있어. 그거하고 우리 아파트 단지는 잘 받아가지고 일반 분양을 만 오천 평을 일반 분양할 수 있어. 그럼 당연히 후자가 수입이 더 커지니까 분담금이 확 줄겠죠. 그죠? 예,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분양 단가. 어, 경기하고도 상관이 있지만 저희가 위치적으로 좋다 그랬습니다. 전철역도 가깝고 대단지고, 그래서 이제 이 분양 단가를 저희가 분양가 상한제가 없으니까 억지로 누르는 게 없으니까 제대로 받을 수 있다 그러면 분양 수입이 크게 되는 거고요. 타임을 잘 잡아야 된다. 그래서 나중에 분양할 때를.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공사비를 너무 싸게 해도 이상한 아파트 되는 거죠. 적정한 그 가성비 좋은 아파트로서 이 지역에 맞게끔 최적화된 공사, 공사비나 이제 사업비를 잡아야 될 거고요. 꼼꼼하게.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업 기간도 길어지기 시작하게 되면 이건 이제 무한정 늘어납니다. 그죠? 어, 몇 조 조단위 사업이 들어가는데 이게 한 달, 두 달 늦어지고 몇 년 늦어지면 그 눈덩이가 그냥 조합원들이 그대로 오는 겁니다. 그죠? 하게 되면 빨리 가야 돼요. 그죠? 빨리 가야 되고, 일반 재건축 재개발보다 이게 좋은 게, 어, 아시겠지만 엄마 아파트 같은 경우는 그 이십 년 만에 조합 설립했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용산의 한남 삼 구역은 그 이천육 년도 뉴타운 지정되거나 지금 이주했지 않습니까? 육 년대, 육, 오, 육 년대 입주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앞에 보시면 뭐 오, 육 년 안에 이렇게 빨리 가게 되면 또 입주할 수 있으니까 다른 데서 몇 바퀴 굴릴 수 있는 걸 갖다 할 수 있고요. 그 신축 아파트 지금 수요가 많고 가격이 많이 오르니까, 아, 지금 진행하실 때는 주인분들 꼼꼼히 따져보시되, 아, 추진하게 된다 하면 굉장히 좀 빠른 시간으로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으로 어, 추정분담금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